오늘 청와대에 대한 국정감사가 진행됐습니다. 임종석 비서실장이 비무장지대를 방문한 것을 두고 여야가 공방을 벌였고, 연내 종전선언 추진에 대해 실무급 타결 가능성이 열려있다는 청와대의 공식 답변이 나오면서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정창화 기자입니다.
한국당은 먼저 지난달 문재인 대통령의 유럽 순방 기간 중에 이루어진 임종석 비서실장의 DMZ 방문을 문제 삼았습니다.
대통령 귀국하고 난 이후에 위원장으로서 뭐 장관, 차관, 국정원장 뭐 데리고 와서 폼을 잡더라도 잡아야지 말이야.
문 대통령의 지역 방문 소통이 저조하다며 북한 대변인 아니냐는 언급이 나올 때는 여야 간 격한 고성이 오갔습니다.
외신에서 그대로. 외신에서 그렇게 발표를 했잖아요, 외신이.
비무장지대 GP 통문 번호가 영상으로 노출된 것과 관련해선 임 실장이 결국 다시 사과했습니다.
제가 GP장을 하고 통문장을 했어요.
예.
군사기밀입니다. 이거 위반한 거 아세요?
군사 기밀에 속하는 사항은 아니나 군사훈련상 비공개를 원칙으로 하고 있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곧바로 수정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를 드렸습니다.
이른바 리선권 냉면 발언에 대한 야당 공세에 청와대는 추측성 해석으로 남북관계 전반을 판단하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특히 연내 종전선언 추진과 관련해선 실무급 타결 가능성도 열려 있다고 처음으로 공식 확인했습니다.
정상급이 아니라 실무급에서 할 수 있다는 보도도 나오고 있는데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까? 정상.
형식에 대해서도 상당히 오픈돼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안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야당으로부터 퇴진 압박을 받고 있는 장하성 정책실장은 우리 경제가 위기라는 지적엔 동의할 수 없다면서 자신의 거취를 분명히 하라는 요구에는 즉답을 피했습니다. KBS 뉴스 정창화입니다.